안녕하세요. 방구석 축구왕입니다. 맨유와 브라이튼 경기는 다들 잘 보셨나요? 저번 영상에서 예측한 대로 브라이튼이 맨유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 결과는 3대1, 브라이튼은 맨유를 상대로 리그에서만 4연승을 이어갔고 현재 리그 순위 4위까지 끌어올렸습니다. 맨유는 13위까지 순위가 떨어졌습니다. 이번 경기 짧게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으로 영상을 만든 만큼 다른 의견이 있다면 편하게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맨유와 브라이튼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두 팀 다 4-2-3-1 전술을 사용했고 맨유 같은 경우에는 레길론, 맥토미니, 호일룬 선발이 눈에 띄었습니다. 많은 이슈가 있는 우측 윙어 자리에 일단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출전시켰습니다. 반대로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베스트 11 전체 가동하지 않고 왼쪽 풀백의 레브티, 중원의 다우드, 오른쪽 윙어의 솔리마치 대신 아딩그라가 출전, 최전방에 부상 우려가 있는 퍼거슨 대신 웰백이 출전했습니다. 전반 20분까지는 맨유가 홈에서 경기하는 만큼 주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최전방 호일룬, 좌측 래시포드, 우측 부페가 서로 포지션에 구애받지 않고 경기를 진행하다 보니 브라이튼 입장에서는 생각보다 당황한 모습을 많이 보였는데요. 특히 래시포드의 폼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전반전의 양쪽 측면, 특히 오른쪽 측면을 활용해서 공격을 많이 시도했는데요. 그러다 전반 20분 브라이튼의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파스칼 그로스의 빌드업을 통해 우측 풀백 벨트만이 중원까지 올라왔고 웰백에게 연결, 웰백이 뛰어들어가는 아딩그라에게 패스, 그리고 웰백은 바로 중앙지역으로 침투하는데 이때 맥토미니는 뛰어들어가는 웰백을 보고도 밀착 수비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아딩그라의 패스는 중원으로 향하고 랄라나가 센스있게 흘린 공을 웰백이 아무 문제 없이 마무리하며 친정팀에게 비수를 꽂습니다. 이 득점 이후에 맨유는 브라이튼에게 완전히 주도권을 내줍니다. 20분 이후 브라이튼은 맨유의 압박에도 당황하지 않고 차근히 경기를 풀어나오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줬습니다. 좌측에 있는 미토마를 활용한 장면은 많이 나오지 않았지만 파스칼 그로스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빌드업, 각 선수들이 자신들의 역할을 정확하게 숙지하고 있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반해 맨유는 래시포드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래시포드가 좌측에서 접고 들어와 슛을 하거나 비록 아깝게 취소된 호일룬의 데뷔골 장면에서도 보듯이 래시포드의 움직임으로 인한 공격에 치중된 모습을 계속 보였습니다. 그 외의 맨유의 공격들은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마 부페는 프리 롤 역할을 부여받은 듯한데 윙포워드 자리뿐만 아니라 경기가 잘 안 풀려 그런지 심지어 3선까지 내려와 볼을 받아 배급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맨유는 카세미루, 에릭센, 맥토미니의 존재감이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첫 번째 골 장면의 문제점들이 맨유에게 두 번째 골, 세 번째 골에도 똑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브라이튼은 후반전에 우측보다 왼측면 레프티를 활용한 브라이튼의 공격이 매우 날카로웠습니다.
두 번째 골 장면 또한 파스칼 그로스의 방향전환 패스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후반 53분, 이번에도 측면에서 공격 과정이 진행되었는데요. 미토마가 램프티에게 패스, 램프티가 뛰어들어오는 그로스에게 연결해줬고 그로스는 한 번의 feinting으로 리산드로를 제치고 완벽하게 골을 넣습니다. 여기서도 맨유 선수들은 어정쩡한 수비 위치로 그로스의 침투를 편하게 내주었습니다. 후반전은 맨유가 멘탈이 나간 듯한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 전반과 다르게 압박도 부족해 보였고 브라이튼의 유기적인 패스워크를 전혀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보였습니다. 중원을 쉽게 내주었고 브라이튼의 측면 돌파를 막기에 급급했습니다. 두 번째 골 이후에 맨유가 선수 교체를 계속해서 진행했지만 메브리의 회심의 중거리 슈팅 골 이후엔 맨유는 전혀 위협적인 모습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맨유의 모든 선수들은 자신의 역할, 포지션을 이해 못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조직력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브라이튼은 선수 교체를 통해 안수파티의 프리미어리그 감각을 익히게 도와주었고 교체로 나온 주앙 페드로가 좌측면 레프티의 패스를 받아 세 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도 보면 맨유 선수들은 왼쪽을 미친듯이 올라오고 있는 램프티를 전혀 커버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경기장을 뛰어다니는 느낌이에요. 주앙 페드로가 편하게 슈팅을 가져가면서 세 번째 골을 넣었는데 진짜 어이가 없었습니다. 다음 장면에서도 보시면 맨유는 수비를 포기한 듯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이렇게 역습이 진행되고 있는데 맨유 선수들은 수비진 제외하고 커버하려는 선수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또한 압박 한번 벗겨지니 안수파티에게 자유롭게 패스가 들어가는 모습에서도 맨유 선수들은 자신들의 역할이 무엇인지 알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답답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였어요. 이렇게 맨유와 브라이튼의 경기는 3대1로 브라이튼의 완승으로 끝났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맨유는 20분까지는 괜찮은 경기력을 보였는데 한 골 실점 이후 경기를 하겠다는 의지를 잃은 느낌이었습니다. 기본적인 패스조차 되지도 않았고 조직력은 찾아볼 수도 없었고 개인적으로 래시포드, 브루노 페르난데스만 제 역할을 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같은 경우는 heatmap을 보면 아시겠지만 3선 2선 전방할 것 없이 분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래시포드가 폼에 비해 골을 넣지 못한 것도 상당히 아쉬웠고요. 반면에 브라이튼은 아쉬웠던 미토마를 제외하면 나왔던 모든 선수들이 완벽하게 자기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특히 MVP를 받은 파스칼 그로스는 빌드업, 패스, 골 결정력 계속해서 눈에 띄는 활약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발밑이 좋은 수비진은 너무나 안정적이었고 선수들 간의 유기적인 패스워크, 측면을 활용한 돌파, 골 결정력 모든 면에서 맨유보다 한 수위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히려 브라이튼홈에서 경기를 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짧게 맨유 브라이튼전 경기 분석을 해봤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맨유가 질 거라고 예측 영상을 올렸는데 이렇게 경기력까지 완전 털려버릴 줄은 몰랐습니다. 이번 시즌 브라이튼 최종 순위가 어디까지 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부족한 경기 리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